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매우 중요한 소식 하나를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북한이 핵실험을 하면서 어떤 재앙을 일으켰는지 우리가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 북한 전략센터가 최초로 핵실험과 관련된 어떤 사람들을 어떻게 죽였는지에 대한 조사 사업에 돌입을 했습니다. 자, 아직 시작 단계인데 풍계리에서 오신 분들 한 10명 정도를 저희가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 저도 참여를 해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정말 눈물, 비통함, 슬픔 이런 것이 없이는 도저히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늘 아래 이런 끔찍한 재앙이 일어났는데 이렇게도 무관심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는 북한에서 핵피폭을 당해가지고 목숨 걸고 탈북한 사람들에 대해서 땡전 한 푼 추가 비용을 주지 않는지 너무나 진짜 저는 이상합니다, 지금. 자, 우리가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왜 북한의 그 핵실험을 하면서 엄청난 피해를 입은 1차, 2차, 3차 가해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만탑산입니다. 만탑산이고 이 밑에 이 골짜기가 바로 북한의 6차례 핵실험을 했던 이런 곳인데 1차부터 6차까지 하는 과정에 그 핵실험의 강도, 킬로톤이 거의 10배 이상 증가를 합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점점 갈수록 엄청난 폭발과 함께 진동이 감지가 됐고 어마어마한 방사능이 누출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저희가 조사하고자 하는 이 목적은 뭐냐면 이곳에서 지하 갱도 작업을 한 사람들이 누구냐, 이걸 규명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이 목적으로 시작했는데 이건 1차고 2차가 이제 바로 여기서 흘러내려간 물을 마시면서 여기서 미역을 감던 청소년들, 아이들, 이 물을 통해서 농사를 지었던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죽음을 당하고 있다는 이 현실을 우리가 저도 인터뷰를 하면서 피부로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은 그냥 풍계리에서 핵실험을 했으니까 뭐 방사능이 어떻게 유출되는 건 사실이겠지만 어떤 피해가 났는지 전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저희가 인터뷰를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외부에서 이 핵실험장에 노력이 동원된 사람이 없다. 그냥 경비대가 있었고 경비대는 지키는 사람들이고 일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단 한 명도 이 풍계리를 통해서 일반 근로자들이 핵실험 갱도를 파기 위해서 동원된 사람이 없다. 그러면 누가 팠냐? 바로 이 인근에 있는 정치범 수용소. 자, 여기가 화성수용소인데 이게 규모가 엄청납니다. 여기에 지금 표시가 된 것이 이제 화성수용소 지역인데 여기에 거의 뭐 한 3만에서 5만, 최대 10만까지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뽑힌 청년들이 이 골짜기를 통해서 여기 와서 핵실험을 위한 지하 갱도를 팠다는 겁니다. 94년도에 망명한 안명철 대표가 처음으로 이 만탑산에 정치범 3,000명이 이동해서 갱도 공사를 시작했다. 그런데 단 한 명도 돌아온 적이 없다. 그러니까 92년도에 1차로 간 얘기입니다. 자, 그때는 핵실험을 안 했기 때문에 방사능 오염 없이 그냥 그 일을 했는데 노동 강도 때문에 죽었는지 아니면 비밀 보장 때문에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단 한 명도 살려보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실험을 하고 계속 죽을 때까지 일을 시켰다는 얘기인데 1차 핵실험 때부터는 여기가 방사능이 오염됐기 때문에 피폭이 바로 됩니다. 그러면 노동력이 상실됩니다. 1차가 3,000명이라면 2차부터는 5,000명, 6,000명, 10,000명까지 배가 될 수 있는데 아무리 적게 잡아도 1차 핵실험을 할 때마다 동원된 인력을 우리가 추산해 보게 되면 최소한 5만 명 이상이 동원돼서 방사능에 범벅이 됐고 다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서 1차로 피해를 본 사람들이 바로 정치범 수용소의 수감자들이다. 이걸 저희가 규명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생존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경비를 선 사람들, 그리고 이 풍계리에서 경비대와 교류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 우리가 100명 이상을 인터뷰를 하게 되면 누가 여기서 일을 했는지를 규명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1차 피해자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풍계리에서 핵실험을 하고 나서 여기가 골짜기가 있는데 여기 물이 있습니다. 물이 흐릅니다. 자, 이 물이 방사능에 범벅이 된 물입니다. 10년 이상 핵실험을 하면서 10 몇 년 동안 방사능이 쭉 흐르는데, 자, 원래는 이 골짜기 물이 1급수 이상이라서 산천어가 살았다고 합니다. 산천어가 많아가지고 길주 시민들이 여기서 잡은 산천어를 갖다가 팔고 생계를 유지했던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핵실험 이후에 산천어가 완전히 멸종됐다고 합니다. 더 이상 산천어가 한 마리도 없다. 두 번째, 이 골짜기 뭐 뱀거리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뱀이 많았다고 합니다. 핵실험 이후에 뱀이 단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산천어가 사라지고 뱀이 사라진 것은 방사능 때문에 멸종인 거죠. 이런 동물들이 멸종할 정도면 사람은 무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물이 내려오는 바로 이 골짜기들 쭉 내려보다 보게 되면 여기가 풍계리라고 하는 마을입니다. 풍계리가 1차 타격을 받았겠죠. 여기에는 100가구 이상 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풍계리 마을은 거의 사망자가 반 이상 나왔다고 합니다. 이 물이 쭉 내려가서 마을들이 있죠. 이 다 강 주변에 마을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이 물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물을 어디서 먹습니까? 그러니까 방사능에 오염된 물을 100% 먹을 수밖에 없는데 쭉 내려갈수록 여기 마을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마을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쭉 내려가죠. 여기 큰 마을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길주군이 시작되는데 길주군 초입입니다. 여기 호수가 있고 여기에는 뭐 팔프 공장 공업 용수로 쓴다는 모아놓은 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완전히 범벅이 물이죠. 이 물이 내려와서 여기가 바로 이제 길주군 읍입니다. 자, 길주군 읍인데 이 물이 전부 다 길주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식용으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물인데, 한 명 인터뷰할 때마다 그 가족 중에 딸, 아들, 친구 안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고 하고 또 나이 든 사람들은 이미 처음에 다 죽었는데 거의 한 집꼴로 하나씩은 다 죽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도대체 이게 뭐냐, 응? 다 결핵이라고 하고 갑자기 위궤양이라고 하고 이상한 병명을 대는데 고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합니다. 평양으로 올라가고 싶어도 평양에 올라갈 수도 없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자기 딸이 원인 모를 무슨 폐염이 걸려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1년 만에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인터뷰하신 분 중에 인터뷰한 그 여성분도요, 얼굴이 시누렇게 떴습니다. 이미 문재인 정권 때 방사능 피폭을 검사를 해보니까 후쿠시마 때보다 더 많은 피폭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피폭이 됐다는 얘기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6차례 핵실험을 하면서 그 핵물질을 전부 다 여과 없이 이 강물로 내려보냈기 때문에 10년간 내려온 이 방사능 오염 물질들이 이 길주군 이 전체를 덮은 거죠. 이 길주군 인구가 약 한 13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군에 치고는 꽤 많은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이 길주군에서 방사능 피폭을 안 당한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왜냐? 다 이 물을 먹고 살았기 때문에. 이 물뿐만이 아니라 공기로 날라오고 여러 가지 형태로 방사능이 누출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물이 내려가서 바다로 갑니다. 이 바다로 가서 나오는데 이 하구는 정말 넓은 땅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나오는 모든 곡식이 전부 다 방사능에 오염되지 않았겠습니까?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북한 동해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동해의 방사능 물질이 대한민국으로 흘러 들어올 가능성은 매우 높은 거죠. 우리가 모르고 사는 겁니다. 모르고. 이미 희석이 돼가지고 잘 모르겠죠. 바다는 희석이 되지만 이 강으로 흘러오는 방사능 물질은 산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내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김정은 정권은 핵실험을 할 때마다 이 주민들에게 대피하라 이런 말을 한 적도 없고요. 이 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당연히 공지해야 되는데 그 물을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르는 거죠. 이 순박한 북한의 인민들이 그 방사능에 오염된 그 범보기 물을 마시고 씻고 음식하고, 이거 정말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게 아직 인터뷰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이 김정은 이놈이 자행한 이 범죄 행위는 이걸 어떻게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됩니까? 이 길주 사람들은 그냥 뭐 일부에 불과하죠. 물론 다른 지역도 다 피해를 받겠지만 이 길주군 전체는 완전히 핵에 의한 재앙 지역이 됐고 이 지역 사람들은 살아있어도 산 게 아닙니다. 다 몸이 아프고 다 몸이 그냥 이상해지고 기형아 나오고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에 달려가가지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후쿠시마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풍계리가 문제입니다. 풍계리가. 자, 우리 평양 24시 또 북한 전략센터는 이번에 조사 사업을 시작해서 1차로 집단 학살, 그러니까 정치범 수만 명을 동원해가지고 핵실험장으로 몰고 가서 거기서 이제 떼죽음시킨, 이거는 완벽한 반인륜 범죄 집단 학살입니다. 이걸로 김정은을 ICC에다 회부해서 반인륜 범죄자로 처벌하도록 조치를 취할 것이고, 2차는 뭐냐면 정치범뿐만이 아니라 길주에 거주하고 있는 전체 인민이 2차 학살입니다. 2차 학살. 총으로 쏴 죽인 학살이 아니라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핵폭탄이 떨어지게 되면 1차로 얻어맞는 사람이 있고 2차, 3차 낙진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계속 죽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지금. 핵실험 폭발이 이게 핵폭탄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핵실험 폭발에 의해서 오염된 그 덩어리가 전부 다 길주군에 집중이 됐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도 갔겠지만 길주군은 바로 골짜기 물이 내려오는 그 물을 마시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피해를 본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밝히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북한 전략센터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주실 분들 좀 도움을 주십시오. 우리가 길주에서 오신 분들 너무나 불쌍해가지고 좀 경제적인 지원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김정은 정권의 만행을 우리가 샅샅이 파헤쳐가지고 김정은을 반드시 반일인 범죄자로 국제재판소에 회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인터뷰를 하면서 추가 정보가 나오게 되면 또다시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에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풍계리 지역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이 김정은 정권의 만행이 정말 얼마나 끔찍한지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립니다.